최근에는 인터넷 중계 방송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생중계가 늘어나면서 영상, TV, PC캠 부분에 대한 관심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서는 PC 주변기기 쪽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인정받고 있는 스카이 디지털이 히트 브랜드로 선정되었습니다. 추천 제품인 스카이 디지털 슈퍼캐스트 UUT HDMI 제품은 세계 최초 1920x 1080p RGB 24비트 true color를 지원하는 캡처카드입니다. USB 3.0 기반에서 최초로 2048 해상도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최고급 사양의 캡처 제품입니다. TV 방송 영상을 고화질로 녹화하거나 게임 방송 캡처에 뛰어나고 고화질 생중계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미러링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 화면을 큰 화면으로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